삼성 세탁기 상위 세계 최고의 세계 최고의 요즘 세탁기 가격이 너무 올라가서 걱정이 많았는데 이 제품은 정말 가성비가 좋아요. 십구 킬로그램 용량이지만 외경 크기는 오히려 좁아서 설치도 편리해요. 에너지 효율 일 등급으로 전기료도 절약되고 다자녀 가정이나 소상공인에게는 환급 혜택도 있어요. 설치도 로켓 설치로 편리하게 해주셨고 외출 중에도 핸드폰으로 세탁기를 컨트롤할 수 있어요. 세척력도 좋고 소음도 조용해서 만족스러워요. 이 가격에 이런 성능이면 정말 만족할 수밖에 없어요. 부가 기능도 훌륭하고 디자인도 아주 만족스러워요. 이런 가성비 좋은 제품은 찾기 힘들어요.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삼성전자 그랑데 세탁기 더블유에프 이십일 티 육천 케이브이 이십일 킬로그램 플러스 건조기 디브이 십칠 티 팔오오이공 디브이 십칠 킬로그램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을 자랑하며 세탁기와 건조기의 사이즈는 각각 육백팔십육 엑스 구백팔십사, 엑스 칠백구십육 밀리미터, 육백팔십육 엑스 구백팔십사, 엑스 팔백사십사 밀리미터로 넉넉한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요. 세탁기는 이십일 킬로그램, 건조기는 십칠 킬로그램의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대용량 세탁과 건조가 가능합니다. 또한 쿠팡에서 제공하는 직렬 설치 키트를 통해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세척력이 예상보다 우수하고 편리성과 디자인, 부가 기능까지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만약 대용량 세탁과 건조가 필요하다면 삼성전자 그랑데 세트를 고려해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랑데 에이아이 원바디 타픽 더블유에프 이사이공 에이치씨브이브이씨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세탁기 용량이 이십사 킬로그램이고 건조기 용량이 이십 킬로그램로 대가족이나 이불 빨래를 자주 하는 가정에 적합한 제품이에요. 특히 이 제품은 one body 디자인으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하나의 조작부로 컨트롤할 수 있어서 사용이 편리합니다. 또한 다양한 세탁 모드와 스마트 기능을 탑재하여 에너지 절약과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도 핵심 부품이 평생 보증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공간 활용도가 높고 세탁 성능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가정에서의 세탁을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상품평도 매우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 이렇게 편리하고 성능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